여기 벌통이 하나 놓여 있습니다. 이 벌통의 이름은 제바르. 제바르 오래 살고 싶어. 줄여서 제바르라고 부르도록 하죠. 제바르에겐 꿈이 하나 있습니다. 사라져간 친구들을 대신해 오랫동안 살아남는 거죠. 하지만 그 꿈은 이루어질 수 없을 것 같네요.
벌통이 아직 하나 남았네.
제발 오래 살고 싶어.
뭐야, 이건 벌이 하나도 없잖아.
아직 벌이 하나도 없는 벌통이라 부서지지 않을 수 있었네요. 하지만 하나, 둘, 벌이 채워지고 성숙해지기 시작하면 위험에 노출되는 건 시간 문제죠.
우와, 이번엔 벌이 많네.
제발 오래 살고 싶어.
이건 못 참지. 크크로 빙봉.
제발 오래 살고 싶어.
제발 오래 살고 싶어. 제발 오래 살고 싶어. 엉.
이 상황을 보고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제바르를 도와주고 싶다 라는 생각이 말이죠. 뭐든지 부수고 적들을 제압하는 그런 폭력적인 컨텐츠가 아닌 한 명의 보호자로서 무언가를 지키는 컨텐츠를 말이죠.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 어린 벌통 제바르에게 벌 백 마리를 넣어 백 살까지 살게 만들기 챌린지 빠밤.
방금 뭐 터지지 않았어. 야, 방금 또 터졌어.
자, 그럼 여러분 함께 보러 가실까요? 다른 챌린지와 난이도는 달라도 시작은 똑같습니다. 팀원들과 함께 광석을 캐고 다이아를 먹는 데까지는 문제가 없죠. 하지만 철이 육십 개 모이는 순간부터 달라집니다. 벌통을 구매하고 벌통을 설치하러 갑니다. 그런데 왜 집 밖으로 나가시나요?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 이유는 벌통 여기 설치할 거거든요. 팀원들이 많이 당황했지만 제 나름대로 생각이 있었습니다.
이게 생각한 거라고?
적들이 덩그러니 놓여있는 벌통을 보면 어떻게 반응할지 궁금했거든요. 역시 초반 벌통보다는 다이아를 가지고 있는 저를 쫓아오는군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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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살려주세요.
다이아는 뺏기기 전에 빠르게 사용해주고 이번엔 벌통에 벌이 몇 마리나 있어야 반응하는지 테스트해보죠. 일단 한 마리를 잡았으니 넣어볼까요? 어! 때마침 한 명이 와줬군요. 하지만 별로 관심이 없어 보이는 상대. 어? 이번 챌린지 생각보다 쉽겠는데? 라고 상상해봄. 어림없죠? 이렇게 된 거 벌통을 유기해보겠습니다. 아무도 지키지 않는 벌통을 보고서도 그냥 가는 적팀. 벌통에 벌의 숫자가 적었던 탓일까요? 관심이 없네요. 그렇다면 벌을 추가해보면 어떨까요? 잡고 추가하면 제가 벌통보다 먼저 부서지게 됩니다.
제발 오래 살았다. 응, 아니야.
우린 여기서 하나를 알 수 있었죠.
인성 안 좋은 거? 아, 조용히 해봐.
사람들은 생각보다 벌통에 관심이 없다는 거죠. 그럼 좀 더 과감하게 설치해볼까요? 벚꽃 맵이네요. 이번 업데이트로 맵에 기믹이 생겼다는데 벌써 신납니다.
신난 거 맞아?
벌을 잡으며 돌아다니던 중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벌은 글로벌.
바람 같은 걸 찾았습니다.
야, 방금 뭐냐?
한번 가까이 가봐야겠네요. 이렇게 타는 건가?
야호!
이제 이걸 타고 벌을 잡으러 다니면 되겠네요. 철도 모았겠다. 가운데 벌통을 설치하러 가볼까요? 어, 여기도 바람길이 생겼네요. 이 바람길은 나무 있는 데까지 올 수 있네요. 이제 위에 벌통을 설치하러 올라가 볼까요?
야, 너 뒤에 뭐 있는데?
불청객이 저를 따라왔습니다.
너 나한테 왜 그래?
지금 벌통을 설치하면 들키게 되니 일단 내려가 주도록 하죠. 안전하게 집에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너 뒤에 또 뭐 있는데?
다른 친구도 따라왔습니다. 제가 여기서 죽는다면 벌통까지 사라져 챌린지가 실패하는 절망적인 상황. 여기서 빠르게 벗어나야 합니다.
야호!
그렇게 만난 두 번째 위기. 여기서 빠르게 벗어나야 합니다.
야호! 심각한 거 맞아?
아니 여러분, 이게 막 타진다니까요? 이젠 정말 집으로 도망쳐야 합니다. 적들이 너무 많아요. 아까 길로 가면 다시 바람길을 타게 되니 옆에다가 길을 깔아주도록.
야호!
아주 재밌는 기믹이 추가됐습니다. 네.
배드워즈 망해라. 너 방금 뭐라?
이번에도 정말 재밌는 맵이 걸렸습니다.
배드워즈 망해라.
철을 먹고 갑옷을 사서 빠르게 벌통을 설치해줍니다. 그리고 방금 오면서 잡은 벌도 제바르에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제바르, 이번엔 내가 꼭 성공시켜줄게.
제발 오래 살고 싶어.
우리 제바르를 위해 벌을 잡고 또 잡고 배가 고플 제바르에게 빠르게 벌을 가져다 주겠습니다. 활쟁이 친구, 그런 건 맞지 않아요. 더 연습해서 으아! 이야, 활쟁이 친구 아주 훌륭한 활솜씨였어요. 앞으로도 활을 그렇게 쓰면 활을 분질러 버릴 거랍니다. 지금 제가 벌만 잡으러 다니는 비폭력주의자인 것에 감사해야 해요. 알겠죠? 활쟁이 친구? 이땐 몰랐어요. 저 활쟁이가 저에게 그런 일을 할 거라고. 다시 배고플 제바르를 위해 빠르게 벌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세 마리라도 먹여볼까요? 오구구, 제바르 맛있어? 제바르 더 줘라. 알겠어 제바르, 조금만 기다려줘. 제바르가 많이 배고픈 것 같으니 조금 더 속도내서 벌을 모아보도록 할까요? 자, 어이쿠, 허차, 개차, 녹차. 열심히 벌을 먹인 결과 제바르가 벌써 열네 살이 되었습니다. 제바르, 이번에도 금방 다녀올게. 제바르 불안하다. 걱정하지 마. 진짜 금방 다녀올게. 제발 오래 살고 싶어. 그때는 몰랐어요. 그게 마지막일 거라고. 이번에는 네 마리나 잡았으니 녀석 엄청 좋아하겠지? 어? 제바르, 제바르 어디 숨어있어? 숨바꼭질이야? 제바르 이제 나와. 재미없어. 제바르? 너희가 내 제바르를? 활쟁이 친구, 제가 아까 말했죠. 제가 비폭력주의자인 것에 감사해야 한다고. 이제는 비폭력주의자에서 비를 빼앗겼으니 폭력만이 남았네요. 각오하세요, 활쟁이 친구. 제바르 똑같이 복수해줄게. 승리! 챌린지 클! 아, 게임에서 승리는 하였지만 챌린지는 실패한 상처뿐인 승리였습니다. 드디어 벚꽃 맵이 아니네요. 이번 맵은 제바를 숨겨놓을 곳이 없으니 옆에 두고 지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제바르를 사람들에게 자랑하기 위해 최대한 잘 보이는 곳에 깔아주고,
아니 그거 왜 자랑해? 제발.
맵이 낮아서 벌들이 잘 보이는 게 너무 좋은데요? 이번 판은 꼭 성공해야겠습니다. 하지만 너무 잘 보이는 탓일까요?
잘 보이게 깐 게 넌데.
벌써 적들이 제바르에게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거기 깔았으니까.
방금은 저 친구가 그냥 돌아갔지만 제바르의 안전을 위해 작은 집을 지어줘야겠어요. 건축은 참자의 조력자인 후추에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후추 후추. 잠시 적팀에 벌을 캐러 온 사이 제바르의 집이 완성되었답니다. 입구조차 없고 안전하고 귀여운 제바르의 집이 완성되었네요.
<laughs> 이거 입구가 어디야?
하지만 후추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죠.
으치 으치.
그리고 얼마 뒤 이런 건축물이 되었습니다.
와, 성을 지어놨냐?
이제 제바르의 안전도 확보되어서 챌린지가 순조로울 것 같았지만 잊고 있었던 게 있었죠. 이번 판 적들은 상당히 저항이 거셌다는 걸. 제바르가 아무리 안전하더라도 벌을 가져다 주지 못한다면 챌린지는 실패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우리 팀에도 전투 스페셜리스트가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말량홍차 채널 최고의 전투요원 일렉이 있었다는 거죠. 그렇게 일렉 덕분에 적팀을 완전 봉쇄할 수 있었고 제바르도 차곡차곡 성장해 나갈 수 있었죠. 상대방도 기지에서 기지를 지키다 하나 둘 포기하기 시작하고 마지막 한 명만 남은 상태. 다행히 마지막 남은 적은 잠수인 것 같지만 언제 튕길지 모르는 상황. 제발 튕기지만 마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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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아, 안 돼! 클라우더가 아니었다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남은 건 단 한 마리.
친구.
너가 마지막이다. 드디어 제발의 소원인 백 살까지 살기가 완료될 것 같습니다. 와, 진짜 고생 많았다. 와, 드디어 백 마리.
좀 더 밝은 데서 다같이 사진을 찍기 위해 벽을 무너뜨렸습니다. 하지만 우린 간과하고 있었죠. 상대팀은 없던 게 아니라 단지 잠수였다는 걸. 여기서 제바르가 부서지면 모든 챌린지는 물거품이 됩니다. 빠르게 벽을 다시 만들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챌린지 성공! 여러분, 모든 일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정말 불가능할 것만 같았던 벌 백 마리 챌린지, 네 명이서 찍은 여섯 시간의 배드워즈 스토리. 다음은 무슨 비효율적인 챌린지를 해볼까요?